운동할 때 이것만은 하지 마세요. 운동 전 준비 없이 운동 시작하면 몸이 놀라 다칠 수 있다는 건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. 스트레칭 없이 바로 고강도 운동을 하는 것은 잘못된 거예요. 오에서 십 분 정도 가벼운 스트레칭과 워밍업으로 몸을 예열해주세요. 배부른 상태로 운동하게 되면 소화불량은 물론 옆구리 통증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. 식사 후 바로 운동을 하지 말고 식사 일에서 두 시간 후에 운동하는 게 좋아요. 운동 중 잘못된 자세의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됩니다. 운동 효과를 떨어뜨리고 부상의 위험을 높일 수 있어요. 횟수 채우기에만 급급해하지 말고 거울을 보거나 영상을 촬영하여 정확한 자세를 유지해주세요. 억지로 운동을 강행하는 것도 피해주세요. 통증이 있다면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어요. 이 정도는 괜찮지라고 생각하지 말고 통증이 느껴진다면 즉시 운동을 중단하고 휴식을 취해주세요. 수분 섭취를 소홀히 할 경우 탈수 상태가 되어 운동 능력이 떨어지고 현기증과 두통이 발생할 수 있어요. 수분 섭취 운동을 하지 말고 운동 중에는 조금씩 천천히 물을 마셔주세요. 운동이 끝난 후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. 바로 샤워하지 말고 스트레칭으로 근육을 이완시켜주면 근육통을 완화시킬 수 있어요. 또 힘들게 운동하고 칼로리 폭탄 섭취는 금물입니다. 고열량 음식으로 보상 심리를 충족하지 마시고 단백질 위주의 건강한 식단으로 근육 회복을 도와주세요. 운동은 꾸준히 건강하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오늘 알려드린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꼭 기억하고 안전하게 운동하세요.